브론즈 듀오 가네? 아, 그거는 안 되죠. 그거는 제가 지금 잠도 안 자고 지금 좀 키우고 있습니다.
겠는걸?
벌써 십오 레벨. 이틀 만에 지금 십오 레벨 찍어놨지.
다음 장난감은
열심히 내가 부캐 경작 중이죠, 지금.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너야.
아, 리브나 방어 좀 해줘라. 탑갱 가줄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또 키우냐고요? 그 미리미리 키우는 거. 그리고 전이사님이 못하겠대. 너무 티어가 높대요, 제게. 상대방이 너무 잘한대. 상대방이 너무 잘해가지고 그 못 버티겠다고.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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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시청자들이 못 버티겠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틀, 이수형님님 추천 감사합니다.
조금만 더 가까이.
아, 에코미드? 가렌탑?
내가 보인다고? 지금은 어때?
아, 뭐야 이거. 선레드잖아. 망했다.
대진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재밌겠는걸?
아, 이거 생각보다 조금은 망한 것 같은데요. 동선 낭비. 동선 쪽에서는 지금 좋지가 않네. 샤코는 칼날부리가 좀 잡기가 힘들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레벨 삼짜리 갱이 너무 안 좋아요. 최소한 사 레벨, 오 레벨짜리 갱부터 이제 먹히는 거지. 이거 본라인 갱은 진짜 완전 쉬워. 알리스타가 사람이면 돼요. 점멸 Q, W, 탈진 끝.
아, 진한테 죽었다.
당했. 적을 처치.
야, 이거 리신 땅굴 잘 팠네.
더블 킬.
땅굴 잘 팠어 이거.
더 가까이.
어, 근데 알리스타 여기 있으면 위험할 텐데.
재밌겠는걸?
야, 가죽 걸 그랬다.
적이 학살.
버티네 그냥 시간이.
전진, 전진.
오, 갔으면 버텼네.
자, 간다. 내가 보인다고? 지금은 어때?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간다.
현재 이 킬 사 데스.
잘 보고 있음 디님 추천 감사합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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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추천 감사합니다.
오케이, 리븐. 오케이, 이거 잡아요. 잡아. 잡을 수 있어.
다음 장난감 너야.
자살이네.
처형되었습니다.
이래서 그냥 귀찮으니까 리신 밴하는 거야.
너야.
그냥 귀찮아서 밴하는 거. 어, 리신은 현재 공일삼. 어, 저 정도면은 애매하게 컸네.
내가 보인다고?
나는 잘 컸고.
지금은 어때?
샤코는 지금 성장 괜찮은 것 같아. 딱 한 번만 가볼게요. 만피기 때문에 얘네 노스펠 지금 점화 미리 걸고 힐 쓸 수도 있기 때문에 힐량 좀 줄이려면은 에, 신드라야 이거. 아 근데 얘 잘하면 그, 이, 그 스킬 스턴 그 속박후 차겠다. 오른쪽 피하기. 아이 쿨 타임 까비. 오 나이스. 오 아이템 너무 많이 나오는데. 이거 블루는 뭐 뺏겨도 상관없어. 뺏겨도 될 정도의 이득을 방금 챙겼기 때문에. 오 에코. 그러면은 매너 블루나 주죠. 매너 드래곤. 매너 드래곤 이러면은 이제 부 마나 관리 되니까. 얘 지금 역순이라서 그 아래쪽에 있을 가능성이 좀 높은데. 시야서 박아주면 좋으려만. 역시 아래쪽에 신드라가 왼쪽에 핑크와드를 깔면 오른쪽에 내가 깔아줘야 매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탑라인 쏠게. 아 여긴 자리 안 좋은데. 리신 아래쪽.
자, 간다.
삼삼 싸움은 우리가 많이 유리해요.
지금은 어때?
많이 유리합니다. 아이템 차이가 좀 많이 나 지금.
조금만 더 가까이.
템 차이 때문에.
내 뒤를 봐봐.
아 진짜 나 에코 저거 때문에 미드 갱 싫어. 근데 이제는 갈 거야. 지금 지금 가야 돼요. 갈 거면
조금.
이제 가야지.
중입니다.
지금 나온 뭐. 아 이거 아래쪽 조심해봐. 이거 어디지? 리신?
자,
리신이 있어야 되는데 정상적으로. 아 미드로 갔네. 있어야 될 타이밍이 안 보이니까. 아 이거 근데 본체 분신 잘하면 갈릴 수도 있어. 아 여기 애매하다. 본체 분신이 갈리니까.
다음 장난감은 너야. 다음 장난감은 너야. 자,
자 다음 아이템.
님 추천 감사합니다.
다음 아이템 끼고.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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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자 이제 샤코의 이제 등급 업그레이드 전령을 먹으러 가죠.
케이엠에스 십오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제 티어가 이제 변하는 전령 타이밍.
다음 장난감은 너야.
노각같이 거회님 추천 감사합니다.
삼 인 복갱. 상대편 레드 터치 지금 먹고 온 거네.
당했습니다.
멍멍이망고 공찬 랜드플라워님 홍대님 추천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렌도 봇.
한여름의 롤러왕님 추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루수가누고님 추천 감사합니다.
공짜 전령. 신상 타워. 전령 데미지는 타워에도 들어갑니다. 장점은 타워 철거에도 이제 또 추가적으로 좋기 때문에. 아, 미니언 잘 몰려온다 지금. 신상 타워 부셨다.
내가 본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Why so serious?
에, 님 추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삼식의 망치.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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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구 킬 육 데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은 구십 개, 백이십, 삼십 개 밀리고, 미드 잘하고, 본라인 조금 밀렸고, 알리는 그래도 먹었네.
라면 토끼 지나간 사장님 추천 감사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근데 전령 먹으면 단점이 전령 때문에 그 정글몹이 다 떠있어. 갱을 한 타이밍 쳐야 돼요. 자유랭 브론즈요. 브론즈 듀오 안 되는데 자유랭은.
너야. 내가 보인다고? 지금은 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다음 장난감.
아, 보이니 이게? 와! 이게 이 사거리가 보여. 이게 이게 요거 요거 요거. 와! 좀 거리 멀지 않나 이거? 아, 내가 볼 때 좀 거리 좀 먼데? 넥서스도 기능이 있어? 설마? 이거 기능 있나요 넥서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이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물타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물레이저인가?
금연 캠페인 상계님 추천 감사합니다.
게임은 일단 이겼어. 전령이 나한테 들어왔고, 그 다음에 불드래곤, 불드래곤도 있고 바다드래곤도 있고. 바다드래곤 일 스택이면 사냥꾼 물약 버려도 돼.
십일 점 구 급병아리 사천고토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제 그냥 backdoor하면 끝이에요. 한 라인 맡아가지고 backdoor하고, 어차피 일 대일은 가렌은 내가 지겠다. 오, 얘는, 얘는 내가 질 것 같아.
가드 백십일 님 추천 감사합니다.
쟤는 좀 빡세 보이고,
이 뒤를 봐봐.
본라인 들어가면 되겠네.
상민, 로기와 로기, 그비님 넘나 좋은 것 유님 추천 감사합니다.
내가 보인다고? 지금은 어때?
아, 가렌 잡으려면은 그 투포 다 떠야지.
훈이파전 서혜님 추천 감사합니다. 갈비 게임, 후이일이, 말시안, 서잭션, 하스스, 하얀 라프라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조금
시야 다 잡으면 돼요 지금. 아, 네, 이 판 이기면 초대드릴게요.
아쿠아, 운동중이시나, 드디어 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미드 가게 이미 늦었는데. 아, 진도 있구나 여기. 진 있으면 가도 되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런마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리막기 대리막기. 어어.
너야.
일단 나만 아니면 돼. 괜찮아.
재밌겠는걸.
전령 데미지 빠셋.
Why so serious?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직방으로 맞고 죽었어.
전진, 전진, 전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진, 전진.
아, 체력도 많네 얘. 아! 진짜 씨발 에코는 못 잡겠어. 내가 진짜 다른 애는 잡아도 아, 아 진짜 에코 빡세다. 아, 에코는 빡세. 뭔가 잡았다 싶으면 놓쳐. 아, 잡았다 싶으면 놓, 놓쳐버리니까. 아... 자, 일단은 투포가 나왔습니다.
조금 더
이십이 분에 투포. 정글 아이템은 어... 한 못해도 한 삼천 골드 나는 것 같은데. 원코어
재밌겠는걸?
실프님 추천 감사합니다.
최, 최소 삼천인데 정글.
아, 간다. 내가 보인다고?
골드 두 개.
핑크 영님 추천 감사합니다.
다음 장난감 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리신 나온다 이거.
못하는 마음 이 유명한지영님 추천 감사합니다.
내가 보인다고? 지금은 너
대리마키 대리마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야.
아, 이거 한 바퀴 되려나? 이 샤코가 좀 세긴 한데. 디디디디디 디 백도어.
감사합니다.
야, 십일 렙짜리가 이 새끼가 지금 십사한테 덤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덤벼.
Why so serious? 내가 보인다고? 지금은 너.
이 맛에 샤코하지 않습니까? 아, 이 맛에 샤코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확실히 그 그레이브즈보다 리신 상대하는 게 좀 편한 것 같아. 그브가 좀 사기죠. 너프를 좀 해야지.
실수님 추천 감사합니다.